안녕하십니까, 앵그리 윤선생입니다. 정부에서 드디어 서울 집값에 대한 위기감을 느끼고 그 부동산 시장 과열 방지 대책을 내놓으려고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주 중에 관계장관 회의를 거쳐서 7월 초에는 아마 시행을 할 것 같은데요. 일단 6년 9개월 만에 최대 상승폭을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이 돼 있고요. 지금 21주 연속 상승입니다. 근데 지금 규제 지역은 지금 이제 강남 3구하고 용산구로 한정돼 있죠. 주간 상승률이 0.43%라는데 사실 이거 가지고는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안 되시고요. 이걸 계산을 하면 강남 3구 같은 경우는 작년 동기 금년 대비하면요, 거의 30% 정도가 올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위험한 수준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그 규제 대책을 내놓지 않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다가온 것입니다. 당초 제가 7월 초 3단계 DSR을 거치고 나서 조금 조정 국면을 보이다가 8월 달쯤에 대책을 내놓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정부에서는 이걸 더 급박한 상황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대책이 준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정부가 내달 초에 내놓으려는 부동산 규제는 규제 지역 확대입니다. 현재 강남 3구하고 용산구만 안 돼 있는데 여기를 이제 투기 과열지구, 조정 대상 지역, 토허 지역, 이 지역을 다 이제 확대를 할 계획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사신 거 잘 체크해 보시면 마포, 성동, 강동, 동작, 광진, 영등포, 양천 어떤 지역입니까? 다 한강을 끼고 있는 지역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1단계가 이렇게 하는 거고, 2단계는 이제 서울을 아예 전역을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전부 하는 거. 그 다음에 지금 또 약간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는 과천이나 분당까지도 확대하는 거는 아마 2단계 안으로 집어넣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규제 지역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지난번에 투기 과열지구하고 조정 대상 지역에 대해서 미리 그 유튜브를 좀 올려드렸습니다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의외로 관심들이 없으셔서 제가 과연 이걸 모르고 과연 부동산 투자나 이런 걸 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되긴 하는데 기회 되시면 한번 돌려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첫 번째로 강화되는 게 7월 1일부터 3단계 스트레스 DSR이 시행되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 대출 금액이 상당히 줄어들 것이고요. 문재인 정부에서 했던 15억 원 초과 주택에 대해서는 대출을 아예 금지해버리는 걸 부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2주택 이상은 아예 주택담보대출을 금지하는 것도 문재인 정부 때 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주담대 그 대출 상환 기간을 뭐 40년, 50년까지 늘렸거든요. 전에는 30년이 맥시멈이었는데 지금은 아마 50년까지도 이렇게 하는 거를 아마 이걸 바짝 당겨가지고 매달 갚는 돈을 늘어나게 함에 따라서 담보대출을 받는 거에 대한 부담을 느끼게 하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 받아가지고 부동산 매매에 쓰는 이런 것들을 사실은 좋은 뜻으로 했는데 지금 약간 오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부분도 규제 대상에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이 DSR 막차 수요에서 6월 달에는 아마 그렇게 됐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분위기는 그거 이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아마 이제 풍선 효과를 차단하기 위해서 선제적으로 대처를 해야겠다 이렇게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아마 주거정책심의위원회가 열리면 아마 방안이 준비돼서 7월 초에 발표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투자의 그 패러다임 변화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제가 분석을 한번 해봤더니요. 강남 3구의 빌라, 그 다음에 노도강에 있는 아파트, 같은 평수로 볼 때 25평 기준으로 보면요. 강남 3구 빌라의 상승률이 25.8%고 노원 도봉 노도강의 아파트가 19.7%에 그쳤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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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해도 그래도 아파트지 빌라보다는 아파트를 쳐줬거든요. 근데 강남에 한해서는 이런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강남 3구는 5년 평균을 보면 한 1억 4천만 원 정도는 올랐는데 노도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9천만 원 정도 상승에 그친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는 부동산 시장의 어떤 패러다임이 제가 보기에는 입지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인중개사라든가 이런 시험을 공부를 하다 보면 그 부동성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부동산학 개론에 나오는 건데 입지는 어떻게 해도 옮길 수가 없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 입지 개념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표를 보시면 좀 헷갈리실 텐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표에서 노도강 아파트의 5년 상승률과 그 다음에 강남 3구의 빌라 상승률이 전에는 노도강 아파트가 더 많이 올랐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강남 3구의 빌라가 아파트를 능가하고 있는 이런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달 초에 이제 정부 규제가 이제 발표가 되면 단기적으로는 시장 과열이 좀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기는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대출을 규제하게 되면 일단 매수 심리가 당연히 위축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 추이를 조금 봐야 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수요자들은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런 투자를 멈춘다거나 능력이 되신 분들은 아마 실거래는 계속 일어날 걸로 보이고요. 특히 이제 강남 3구의 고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분위기에서 지난번에 이제 오세훈 시장이 실패했던 토제 일시 를 해제해줌에 따라서 일어났던 그 트리거가 지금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들을 지켜본 이제 요새 소위 말하는 고소득자들, 뭐 변호사, 의사, 뭐 이런 그 특정 직업군에 있는 분들은 그 대출을 받아가지고 뭐 대출을 20억, 15억 이렇게 받아서 뭐 50억짜리를 뭐 아파트를 사고 이런 분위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투자들은 아마 이제 그대로 유지가 될 것인데 어쨌든 상당 기간은 위축이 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큰 패러다임은 변화하지 않을 것 같다. 이제 이런 시기에는요, 참 판단을 하기 어렵습니다만은 그래도 중요한 건 뭐냐면 그래도 될 곳은 되고 안 될 곳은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제가 몇 번에 걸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던 그런 지역들도 다시 한번 모니터링을 하시고 또 현장 임장도 한번 하셔서 분위기도 파악하고 하셔서 이런 분위기를 잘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그 부동산 대책이 나올 것 같다는 전망이 있어서 제가 급하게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